와, 첫 댓글이 늦었으니까 뉴션 열장 이거 준비해 주시, 준비해 두신 거예요? <laughs> 와, 첫 댓글이 <laughs> 들어오자마자 뉴션 열장을 달라고. 네. 어, 미쳤다고요? 네. 욕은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밥 안 먹어서 밥 먹으려고요. 저 사실 지금 엄청 졸리거든요. 근데 많이 많이 참고 해볼게요. <laughs> 사실 왜냐면 제가 아까 했었어야 되는데 배달 음식이 너무 늦게 왔어. 그래서, 그래서 늦게 켰어요. 아까 사진도 한 여덟 시쯤 찍어놓은 거였는데 그래서 이제 밥을 먹도록 할... 끊겼었죠. 전화하지 마세요. 한 번만 더 전화하면 번호 공개할 거예요. 전화하지 마세요.
안녕.
구독과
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 꾹!